여기 어디게요? 강릉 경포대! <laughs> 우리 오전팀 선발대가 강릉에 먼저 도착해서
머리 자꾸 벗겨짐.
뭘 샀게? 우리 먼저 뭐 샀게요?
우리 파티용품 샀어요.
우리 파티용품. <laughs> 이따가 예쁘게 꾸미고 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슬씨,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네. 저희 지금 점심 먹으러 국수나무 가요. <laughs>
국수나무에서 뭘 드실 계획인가요?
전 따뜻한 국물이에요.
오케이, 국물 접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내려가.
나도.
아, 너무 예쁘다. 생각보다 험난한데? 아유, 골로 가겠어. 에이, 조심하시오. 아이고, 아이고.
언니 이렇게 해서.
말을 해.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는 지금 어딘가요?
강릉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바다가 보이시나요? 너무 멋있다! 바다는 어디 바다? 역시 경포다!
맛있다. 야, 여기 펜션이 아무것도 없냐? 아, 있네.
사진 내가 지금 보낼게.
은정아. 은정이 싫어. 왜? 저거 다시 응. 내가 바라고 그랬던 거야?
가줄까? 걸어가? 걸어가자며. 가려요. 알겠어요.